스타벅스는 쿨라임 피지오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스벅 아아가 최고죠.
안녕하세요, 까까지야입니다. 오늘 먹어볼 까까는요, 까까는 아니지. 오늘 먹어볼 스타, 스타벅스 메뉴는 그 시즌 메뉴. 근데 시즌 메뉴인데 조금 나온 지는 좀 꽤 됐지?
좀 됐어.
애플망고 요거트 blended는 육천삼백 원, 그리고 라임 모히토티는 육천백 원, 더블 에스프레소 프라푸치노도 육천백 원. 뭐부터 먹어봐야 되지? 더블 에스프레소 프라푸치노부터 먹을게요.
위에 크림.
어, 크림 이거 에스프레소 휘핑 같아.
어.
맛있지 않아?
음.
커피 쉐이크야.
음, 그러니까 커피 우유.
어, 그치?
우유에 맥심 타 먹은 느낌.
어.
옛날에 어릴 때 커피 우유 만들어 먹는다고 흰 우유에 맥심 넣어가지고 흔들어 먹어서 딱 이 맛이었어.
어, 어. 아, 이거 라임 모히토티. 라임인데 사과도 들어가 있어, 안에. 라임이랑 사과랑 같이 있어.
아, 사과예요?
근데 되게 상큼할 것 같지 않아?
엄청. 먹어볼게요.
어, 표정이 별로 안 좋은데.
<laughs> 나 어릴 때 먹던 콩물약, 물약 이런 맛 나요. 끝맛이. 가만히 있으면 그 약간 잔 이 맛의 느낌이 계속 그 물약 맛이 나.
아, 어, 약간, 약간 그렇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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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상상했던 만큼 상큼하지가 않네.
어,
사과 맛이 강한데 풀떼기 맛이 나.
어.
사과 맛에 풀떼기 맛 함.
이거 근데 진짜 별로다. 나, 나 모히또 진짜 좋아하는데.
쿨라임 피지오 약간 그런 느낌인 줄 알았어.
나도, 나도.
나도 약간 그런, 어, 나도, 나도.
탄산 빠진 쿨라임 피조일 줄 알았는데 요, 요거트가 좀 반 이상이고 애플 과육이 조금 살짝 첨가된?
과연 이게 맛있을 것인지, 요거트 맛만 강할 것인지.
근데
얘기 좀 해주시겠어요? 그만 드시고요. 음, 복숭아 요플레 맛 난다.
아,
복숭아 요플레, 우리 요플레 복숭아 맛 있잖아요.
어, 진짜.
그거랑 맛 똑같아요.
와, 진짜다. 그 약간 살짝 애플망고 향 나 들어가.
응, 응.
근데 이거 애플망고 과육이 들어갔다던데?
복숭아가 들어갔네요?
그 식감이 진짜 약간 그 복숭아 맛 요거트의 그거다.
어, 그 복숭아 맛, 그 요플레 그 복숭아 맛.
왜냐면 진짜 이 과육이 진짜 이렇게 생겼거든.
진짜 이렇게 생겨서 그거 씹는 것 같아요.
네모나게. 이 맛없진 않아.
어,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아. 근데 이 돈 주고 사 먹을진 않을 것 같은데.
나쁘진 않은데
애플망고 요거트 blended.
몇 점? 사 점.
와.
내 기준 사 점. 나는 괜찮다니까? 난 사 먹을 만 하다니까?
어, 진짜? 이게 사 점이래요.
만약에 배고프면?
아, 이게 좀 호불호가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맞아. 호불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삼 점.
자, 프라푸치노.
더블 에스프레소 프라푸치노 삼 점 오 점.
삼 점 오 점.
어, 라임 모히토 티 영 점 오 점.
빵점.
이건 안 사 먹을게요. <laughs> 이건 자기 먹어.
나도
<laughs> 이거 자기 먹고.
세상의 모든 까까를 먹는 그날까지 계속됩니다.
까까지의 리뷰는 계속됩니다.
스타벅스 시즌 메뉴는 맛있는 걸 찾기 조금 힘들어요.
근데 사 점. 사 점 정도면 이거 맛있는 거 아니야?
어, 맛있는 건데.
육천삼백 원 주고 안 먹을 것 같아.